너는 어떤 여자가 타입일까나? 참고로 난 여중생 말곤 여자로 보이지 않는단다. 전 초등학교 저학년이 좋습니다. 이 씨발! 로리콘 새끼가! 무례하긴 순애야. 스그르. 벌레 컷. <laughs> 개새끼. 여기 평화로운 시부야에 경정권이라 흑선밖에 모르는 감자돌이가 있네요. 오늘은 감자돌이의 하루를 알아볼까요? 저런 이타도리 상대도 뻔한 페이크엔 안 걸리죠. 저런 이타도리 빌사들을 학살해버린 천하의 쓰레기 새끼가 돼버렸네요. 상춘부가 아주 좋아하겠어요. 저런 이타도리 정신적 지주를 죽인 새끼를 teabagging하다가 막타를 놓쳐버렸네요. 그냥 병신. 어, 망했다! 누구 잘못임? 너. 뭐 어차피 싸구려겠지. 후식으로 태그 찍어서 브랜드 찾아봐. Hi! 이지치한테 내 셔츠를 맡겨놨다고. 여유증이니 메구미? 아니요. <laughs> 죽었! 허식 무라사키. 이거 왜 안 돼? 승부는 지금부터잖아. 야, 우리 무승부. 거기 너 말이야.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줄 거지? 싫은데 이 새끼야. 기요시키 무라사키. 눌러. 네.